산업용 고성능 용접기 밀러 싱크로웨이브 250, 정밀한 TIG 및 스틱 용접을 위한 AC/DC 겸용 용접기 판매. 전문가들이 선택하는 고정밀 TIG 용접기 밀러 싱크로웨이브 250입니다. AC와 DC를 모두 지원하는 dual mode 구조로 알루미늄, 스테인리스, 탄소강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고 5A부터 310A까지 세밀한 전류 조절이 가능합니다. 정격 출력은 250A 기준 40% duty cycle, 200A에서는 60%로 장시간 연속 작업에서도 출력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고주파 스타트, 아크 밸런스, preflow와 post-flow 조절, 크레이터 채움 기능까지 탑재돼 있어 정밀한 모재 조건에 따라 아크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synchro start 기능은 텅스텐 직경과 모재 두께에 따라 아크 시작 조건을 조절할 수 있어 고난도 작업에서도 이상적인 시작 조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디지털 전류 및 전압 계측기가 장착돼 설정값과 실시간 출력 모두 눈으로 확인 가능하고 세팅에 대한 신뢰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이 장비는 TIG와 스틱을 모두 지원하면서도 알루미늄 용접 시 세정력과 침투력까지 함께 확보할 수 있는 산업 현장용 고성능 설비입니다. 항공기 부품, 알루미늄 구조물, 배관, 열교환기 그리고 고정밀 금속 가공이 필요한 용접 작업에 적합합니다. 밀러 싱크로웨이브 250은 지금도 현장에서 실전 장비로 필수로 사용해야 하는 모델입니다. 모든 장비는 40년 경력의 장인 엔지니어가 직접 검수합니다. 직거래 시 실사용 테스트를 꼭 해보세요. 경기도 하남에서 확인 가능하며 010-5419-9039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자세한 사항은 본문을 확인해주세요.